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 오늘 업데이트는 새로운 캐릭터죠. 백호가의 도전자 태백. 스킬을 한번 볼까요? 4초 동안 가장 가까운 적 3명을 도발하고 곱하기 5 범위에서 지속 피해를 가하네요. 그리고 나서 같은 범위에 데미지를 크게 돌려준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우선 캐릭터 특성이 처음에 마나 50%를 들고 시작해요. 적혀있진 않은데 보시면 마나가 절반이 차있는 상태죠. 그래서 마법사의 제단을 사용하시면 시작하자마자 스킬을 쓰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마법사의 제단과는 어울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대장장이에다가 영웅을 하는 게 가장 괜찮지 않을까, 요 정도. 아니면 거신 또는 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가장 보편적으로 가보겠습니다. 대장장이 15에다가 영웅 10. 그리고 유물이 문제인데 유물을 어떻게 가야 될지 이게 참 애매하네요. 파고 들어야 되니까 순간이동 주문서 들고, 그리고 흡혈 기본적으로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유해 영약 이렇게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시작은 갑옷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문 흡혈 갑옷 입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고 들었어. 갑니다. 자, 이제 4초 동안 맞아야 되는데 4초면 뒤집거든요? 자, 뒤집으면 <laughs> 스킬이 안 나갑니다. 또 캔슬. 잠깐만. <laughs> 저 두 명이서 가볼게요. <laughs> 자, 스킬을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자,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요, 죽기 전까지 막고 있는데요? 뭔가 제가 조합을 잘못했나요? 챕터 9도 얼리니까, 아니다, 얼리는 것보다 기절을 거니까 얘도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역시 챕터 8로 갑니다. 그러면 유물을 좀 바꿀게요. 사실 챕터 8은 워낙 쉽기 때문에 뭐로 해도 클리어 하겠지만 그래도 유물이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국민 유물로 가보도록 하죠. 영약의 휘장 들고 갑니다. 자, 시작은 주문 흡혈로 가죠.
고! 잠깐만, 이거 4초 동안 뱀파이어한테 버틸 수 있나요? 아, 이거 시간 너무 긴데? 이거 4초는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아니, <laughs> 도발. 조금 판단이 어렵긴 하네요. 판단이 이렇게 주면 잠깐 좀 빨리 가서 도발. 아니, 이거 딜량이, 아이고, 뭔가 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인가요? 지팡이 챙겨가고요. 이건 빼죠. 루니아르, 빼버리고요. 도발 걸었는데 버텨지죠? 이거 흡혈 지팡이 때문에 지금 버티는 것 같은데 지팡이 없으면 못 버틸 것 같아요. 솔직하게. 다 사주고. 그렇죠. 이렇게 되면 큰일 났죠. 이거? 이건 최악의 상황이 나왔습니다. 시작하자마자 <laughs> 스킬을 쓰면서 동네 북처럼 뚝 까맞고 죽는 스토리가 나오겠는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대형 사고입니다. 아, 이거 그냥 스킬 쓰고 맞고 있어요. 그래도 죽진 않네요. 모양새가 지금 도발은 쓰지도 못하고 <laughs> 큰일 났습니다. 뭔가 이상해요. 그냥 맞고 있어요. 4명한테 빨리면 <laughs> 이거는 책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희망을 조금 걸어봅시다. 도박을 하자.
아이고. 됐죠? 자, 이렇게 하고도 못 깬다면 이 정말 캐릭터에 문제가 있는 건데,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못 깰 것 같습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4명한테 빨리면 이거 살 가능성은 없거든요? 아, 최악이에요. 이거 되나? 아, 이번 계속, 야, 이건 진짜 육성 때문에 깬 겁니다. 아니 <laughs> 무슨 생각으로 이런 캐릭을 만들었죠? 저 기를 모으는 동안 뭔가 굉장한 피해 감소가 있다거나 아니면 바로 스킬을 사용하는 이런 사태가 안 나왔어야 되는데 뭔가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신캐 중에 액트 8에서 이 정도로 고전하던 캐릭은 사실 없거든요? 그래도 활 하나 있으면 괜찮겠죠? 야, 저걸 또 못 죽이네. 아니, 그래도 지금 이런 지팡이를 들고 저걸 못 죽이는 건 처음 보는데? 아니, 이거 무슨 기본 만화를 이렇게 지금 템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아니, <laughs> 볼 때마다 어색하네. 4초 후에 1218, 30%. 조금 더 지켜봅시다. 좀 당황스럽네요. 솔직히 액트 9랑 10은 솔풀 자체가 불가능한 메커니즘을 들고 있고, 8에서도 그렇게 활용도가 없네요. 와, 아니 이건 6성 아니면 못 깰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5성이었어도 죽었을 것 같은데 차라리 도발 범위가 훨씬 넓었으면, 아니면 가장 가까이 있는 몬스터 몇 명을 대상으로 강제로 끌어당기거나 그랬으면 모르겠는데, 자, 7성 가봅시다. 7성으로 가면서 스펙. 자, 체력은 11,564, 주문력 1421, 지팡이 4tier 들고 시간이 안 줄어드네요. 개인적으로 시간이 줄어들면 조금 괜찮을 수도 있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갑시다.
이거 딜이 약해가지고 아닌가? 딜이 센가? 생각보다 많이 맞았거든요? 이번 피해량에서 30% 들어가니까 이걸 봐야 되겠네요. 자, 이번 피해량을 보면서 가겠습니다. 저 피해량에 30%가 들어가는 거니까 지팡이 하나가 안 나오네요. 맙소사. 약 4,000. 4,000에 30% 좀 들어간 것 같은데? 근데 얘가 한 방에 죽는 거 보면 뭔가 약한 딜은 또 아니거든요? 굉장히 답답하네요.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닌데. 자, 지팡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1916. 뭔가 센 것 같은데 안 세고, 이거는 자, 보스까지 왔고 지팡이 하나 더 주면 베스트인데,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서 지팡이 두 개 꼈고요. 자, 주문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제 유물 장비가 좀 낮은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약하네요. 우선은 6명을 도발하고요. 그리고 이 30%, 받은 피해 30% 피해를 주는 게 좀 크겠네요. 자, 우선 이 녀석 체력은 18,000이니까 한번 보죠. 18,000의 체력을 얼만큼 날릴 수가 있는가? 원콤 못 내네요. 원콤이 문제가 아닌데? 잡을 순 있나? <laughs> 못 잡을 것 같은데? 아우 씨. 지금까지 백호가의 도전자 태백 신규 캐릭터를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조금 충격적이네요. 플레이를 하면서 이렇게 저를 웃겼던 신캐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얘는 단원컨대 구매를 안 하셨다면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얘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사용처가 새롭게 다른 곳, PVP에서 조금 더 활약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냥 답이 없어 보이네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